어느새부터 힙합 크다 보죠. Yeah.
안녕! 어, 어.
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.
Look so cute, lovely, funny, amazing.
방치 시간을 너무 오래 뒀다. 오, 오, 샴푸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제 머리 결과가 어떨까요? 어떨까요? 짜자잔! 짜잔! 생각보다 잘 나와서 깜짝 놀랐어. 어, 나 왜 이렇게 가깝니? 멀리는 안 되나? 아, 됐다. 오, 생각보다 잘 나왔어요. 잘 나왔어. 생각보다 잘 나왔어. 예. 이 포인트 아까 전에 바른 것도 잘 나왔고, 잘 나왔는데 바세린 발랐는데도 영상이 잘 안 보이는데 여기가 막 시퍼래요. 아, 손도 다 시퍼래졌어요. 지금 온몸이 다 시퍼래졌어요. 목 뒤도 막 다 시퍼렇고 퍼랭이가 돼버렸어. 어쨌든 뭐 머리도 파랗고 얼굴도 파랗고 아바타가 됐어요. 아이고야. 아, 재밌었네요. 간만에. 어쨌든 저의 영상 뭐 여기까지 봐주셔서 너무너무 고생하셨고요. 오늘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. 잊지 말고 눌러주시고요. 저도 이제 퇴근해서 머리를 하는 거라 자러 가볼 거예요. 저는 그럼 이만 자러 가보겠습니다.